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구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하드모드 난이도 조절 및 자원 밸런스 조정, 추가 변경 및 개선사항까지 준비했으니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하드모드 난이도 변경부터 살펴보면 기존 하드모드는 방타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 공격측 영웅 에이치피 십 퍼센트 감소에 공격력 십오 퍼센트 감소였는데 변경 후에는 방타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로 동일하고 공격측 영웅 에이치피 오 퍼센트 감소에 공격력 오 퍼센트 감소로 오히려 수치가 줄어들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실 텐데 여기서 끝이면 업데이트를 하나만 하겠죠. 바로 일반 등급의 영웅 장비 레벨이 십오 레벨로 제한되고 초희귀 등급 영웅 장비 레벨도 이십일 레벨로 제한됩니다. 보시면 바바리안 인형이 지금 십칠 레벨이고요. 스파이키볼 레벨이 이십삼 레벨입니다. 근데 하드모드에 공격을 들어가면 십칠 레벨이었던 바바리안 인형이 십오 레벨로 이 레벨 너프를 당하고 이십삼 레벨이었던 초희귀 장비 스파이키볼이 이십일 레벨로 이 레벨 너프를 당한 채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장비 레벨이 낮으면 일반 장비는 십오 레벨, 초희귀 장비는 이십일 레벨로 오히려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당연히 안되고 원래 장비 레벨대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모드에서 스파이키볼 만렙으로 삼 레벨 마법 타워를 제거할 수 있었는데 이제 하드 모드에서는 당연히 제거가 안되고요. 파이어볼 만렙에 지진 두 개를 더하면 호를 제외한 독수리 타워까지 모든 방어를 제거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지진 한 개를 더한 세 개를 써야 독수리 타워까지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이언트 화살 만렙으로 대공포를 한 방에 제거할 수 있었지만 하드 모드에서는 제거가 안되기 때문에 하드 모드가 정말 하드하게 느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하드 모드를 적용하고 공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은 가장 많이 쓰는 과성장 발트라에 시운의 발키리를 챙겼고 바바킹 작은 분노인데 하드모드다 보니까 레벨이 깎였고요. 아처퀸 투명 반사경도 깎였고 워든 힐책 무적도 깎였고 로체 호구신속도 깎였습니다. 야, 이게 좀 에반데. 자, 공격 들어왔으니까 정석 발트라 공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바로 정리, 그 다음에 바바킹 투입 여섯 시 벽 뚫어서 넣어줄 거예요. 자, 여기도 슈바로 정리해주고 이제 월브로 벽 뚫어서 어, 아처퀸도 넣어서 바바킹하고 같이 갑니다. 그리고 점프 시간 기니까 미리 점프 깔아놓고요. 바바킹이 안으로 들어가면 퀸도 잡고 아처퀸도 잡으면서 같이 갈 거예요. 자, 여기 슈바 이제 정리해주고 여기도 정리해주고 바바킹 스킬은 자동으로 빠졌지만 해골 마법에 아이스 독까지 써주면서 갑니다. 바바킹 벌써 다 체력이 깎였네. 자, 이제 발트라 넣어줍니다. 균식이와 드루이드까지 넣어주고요. 워든 투입해줍니다. 그리고 열두 시에 시운 넣어주고 월브로 벽 뚫고 퀸 스킬 눌러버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분노 깔고 힐책 무적 들어갑니다. 자, 퀸 좋아. 잘했어. 모노리스까지 정리했네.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과성장으로 가려버리고 빠르게 이동. 자, 로얄 챔피언 넣어주고요. 리코셰랑 여기 있는 멀팀피 한번 올려줍니다. 바깥쪽에 슈바도 한 마리 넣어주고.
자, 디기가 지금 리코시에 마비시켰으니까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잡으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분노 깔고 홀하고 독수리 타워 올려주고요. 바깥쪽에 슈바 또 넣어줍니다. 헤드헌터는 뭐야, 또 있네. 자, 홀은 그냥 잡으면 되는 거고, 이제 아이스 안 써준다. 자, 일단 가운데 쪽 다 정리했고, 그리고 아이스가 이제 남아있는데 아무때나 쓰고 호구신속 쓰면 완파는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공격을 잘 들어가서 이렇게 완파가 나는 건지 아니면 너프가 별 의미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발트라 공격은 체감이 안 되네요. <laughs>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많이 쓰는 복제 드래곤 조합을 써볼 거고요. 바바킹 작은 스볼인데 역시 레벨 깎여있죠. 퀸은 자활 힐러 인형, 워든은 힐책 무적이고요. 로챔은 추적방패와 로켓창입니다. 자, 공격을 들어왔는데 원래 시작하자마자 자이언트 화살을 쏴가지고 여섯 시 대공포와 아홉 시 대공포 둘 다 잡고 시작하면 드드라 넣어줬을 때 완전 개이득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대공포가 정리 안 되거든요. 하지만 자활을 실패했을 때도 드드라 복제가 곧잘 완파를 해줬기 때문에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퀸 넣자마자 자이언트 화살. 원래 하면 이제 대공포가 날아가야 되는데 이제 안 날아가요. 그리고 뭐 이거는 바바킹을 여기다 앞쪽에 넣어주고 드래곤 이제 넣어줍니다. 자, 드래곤 다 넣고 벌룬 다 넣고 드래곤 라이더와 워든 넣어주고, 이제는 아, 얼굴 잘못 넣었다. 이런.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자, 바바킹은 스킬 써버리고 워든도 무적 써서 홀 쪽으로 이제 비행선 보내줍니다. 여기 분노 하나 깔아주고 홀 쪽에도 분노. 복제 복제 복제. 삼복제. 아, 이복제죠, 이복제. 자, 양옆 다 날라갔고요. 자, 일단 뭐 잘 퍼졌네. 퍼지기는. 가운데도 잘 정리됐고 한쪽으로 잘 날라간 것 같습니다. 퀸도 아직 살아있죠? 벽 치면서 석궁까지 정리해줄 것 같고요. 근데 클랜성이 안 날라갔네. 이건 약간 변수. 아직 마법 있으니까 좀 기다려보자. 로얄 챔피언이고 어디다 넣어야 되냐? 자, 여기다가 분노 깔고 로챔은 열두 시에 넣어줍니다. 퀸이 로챔을 잡아줄 겁니다. 올고라고. 자, 퀸 잡아냈고 로챔 이제 로켓창 추적 방패 써가지고 방타 정리합니다. 헤드헌터는 쓸데가 없네. 자, 아처 넣어주고. 자, 여기서 리코시 한번 올려주고요. 한 번 더 올려서 바바킹하고 같이 올려. 아, 바바킹 뭐 헤드헌터 지금 넣으면 되겠다. 자, 마법은 일단 다 썼는데 로챔이 투명 상태에서 리코셰 잡아줬고 죽고. 오, 좋다 좋다. 피닉스가 클랜성을 잡아주고 있고요. 바바킹은 지금 드래곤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잠깐만, 왜 지금 때리는 거야? 때리지 마!
자, 리코셰만 좀 잡으면 좋겠는데 리코셰는 일단 잡아냈고, 오, 그러면은 뭐 완파는 되겠네요. 근데 이게 영웅 체력하고 공격력이 원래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감소였는데 지금은 오 퍼센트 감소밖에 안 된단 말이죠. 영웅 장비가 너프를 당했지만 영웅 공격력은 오히려 강해졌기 때문에 그걸로 약간 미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하드모드 업데이트가 된 후에 제가 대회 중계를 하다 보면은 그때 완파율을 좀 확인해보면 제대로 된 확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자원 보상 밸런스 조정 소식입니다. 플레이어가 전투에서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대부분의 리그에서 전리품 보너스로 획득할 수 있는 다크 엘릭서가 증가하며 적의 자원 저장고에서 약탈할 수 있는 자원의 비율도 높아집니다. 리그 보너스 다크 엘릭서 획득량도 실버 삼부터 증가하는데 크리스털 리그에서 가장 많은 증가세를 보였고 타이탄 일 기준 이천이백사십 다크에서 이천삼백 다크로 육십 증가했습니다. 전설은 리그 보너스의 다크 엘릭서 변화가 없습니다. 십육 홀 기준 골드 저장고와 엘릭스 저장고에서 약탈할 수 있는 최대 자원이 십오만에서 삼십육만으로 이십일만이나 증가했고 다크 엘릭서 저장고는 오천오백에서 구천으로 삼천오백이나 증가하게 됩니다. 다음은 클랜 공지 게시판과 검색 기능 소식입니다. 클랜 대표와 공동대표는 이제 공지 게시판에 메시지를 작성하거나 클랜에 대한 설명을 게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지의 배경 이미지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클랜을 찾는 플레이어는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클랜의 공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다른 클랜원들의 활동 수준 등 다양한 요소들을 게임에서 자동으로 고려하여 추천해줍니다. 다음은 추가 변경 및 개선 사항입니다. 공격을 들어왔을 때뿐만 아니고 마을 배치 모드와 클랜전에서 상대 기지를 정찰할 때에도 전술 미리 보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인형 관련 장비에 소환할 부대를 확인할 수 있는 버튼이 추가됩니다. 이제 클랜전 지도에 지원이라는 글자 대신 각 플레이어가 지원한 유닛의 수와 총 수용할 수 있는 유닛의 수가 표시됩니다. 이제 싱글 플레이 및 연습 탭에 진행 상황이 표시됩니다. 전설 리그에 진입 시 확인 팝업이 나타나 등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치 편집기의 인벤토리에 시즌 장애물이 시즌별로 묶여서 표시됩니다. 그리고 장인의 집에 표시되는 제트제트제트가 장인의 실제 상태와 일치하도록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구월 업데이트 첫 번째 sneak peek 소식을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내일 두 번째 sneak peek 소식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도 인게임 상점과 슈퍼셀 스토어에서 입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